석영? 석영은 이미 캤는디?
아, 테라포마 크래프트 하다가 이거 하니까
너무, 너무 평화로워.
너무 새로워. 평화롭고. 야, 나한테 TP 해봐. 여기 성형 많다.
필요 없어.
저런.
<laughs>
일단 여기 좌표를 찍어둡시다. 오, biome이 헬이네, 헬.
언제나 마음속에 언제까지나.
저거 뭐지? 야!
응?
우리 용암 밑에 sunstone이 있어. 지금 보여.
야, 그리고 다 캐와. 그거 진짜 sunstone 꽤 필요해.
근데 캘 수가 없어.
왜?
용암 안에 있거든. 오류 때문에 밑에가 보였었어, 방금. 저거 어떻게 캐지?
캐지 마. 포기해.
그게 마법사 옷을 만들면은 이게 그 뭐지? 화염 저항이 생긴대요. 그걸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냄냄. 유적을 언제 찾지?
그냥 돌 없냐? 그냥 돌?
난 조약돌?
그냥 돌. 구운 돌.
구운 거?
응.
나한테 있는데.
몇 개?
22개.
한 세트 필요해.
뭐 하는데?
다이아 하나를 버리고 이걸 구하겠습니다. 네, 버렸고요.
뾰병, 뾰벼병, 뾰로병, 뾰로병.
이건 돌 몬스터 알이고.
아, 그때 모렘이지. <laughs>
내가 모래미 때문에 돌았어.
또로동, 또로동.
그 다음 redstone.
자, 여기로 한번 올라갑시다.
Redstone 한 개, 9개.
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. 여기 뭔가가 많은데 지역 유적은 없어. 절로 한번 건너갑시다. 자, 유적 찾고 돌아올게요.
줄 수 있어.
자, 유적 발견했습니다. 네, 힘들어요. 일단은 올라갑시다. 왜 웃었마? 헐. 자, 유적에 도착했습니다.
네.
근데 횃불이 없네요. 망했다.
야, 내가 저번에 줬던 그거 어딨어?
횃불이 없다.
야, 내가 저번에 준 그 물 단지 어딨어?
단지?
그 물병 그 마나 물약 3개 있던 거.
없어.
없어?
일단은 좌표를 오케이.
꺼내야겠다.
자, 자.
아직 시작하지 마봐.
뭘 아직 시작하지 마요. 시작하고 있구만.
나도 녹화하지 마봐. 나도 뭐 꺼내야 돼.
금갑바다.
말 돌리지 마라.
상자는 안 떼가야지.
난 맘속에
여기도 상자가 있네요.
언제까지나 그냥 빈
오, 말갑옷이다. 철말갑옷. 다이아 말갑옷. 여기 네더하트도 있겠지? 금괴.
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둘.
금말갑옷. 야, 여기 넓다, 지옥유적.
좋아.
자, 발광석도 캡시다.
이게 여기 두 개. 됐어. 여기 한 개. 이거 세 개 만들어야 되니까.
빼빼빼. 뿅. 헐.
야, Desert Nova 더 없냐?
아, 코 아파.
깜짝이야.
안녕 모래마.
깜놀. 깜놀?
깜놀.
뭐지 이거? 나 이게 이상한 게 있어.
아, 추워.
기분 탓이에요, 여러분.
아이고, 우리 모래미 추웠어요?
발광석으로 이러고 다니자. 헐.
노바.
뭐지?
헐. 방금 내가 뭘 들은 거지?
취해. 뭐 한두 번이야?
그러게.
뭘?
그냥 발광석 아까워. 오랜만 저기 서버 주소 스카방에 있으니까 들어와. 한 1분 하고 끝내게.
네. 네?
아니야.
모래미 지금 모래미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. <laughs>
잘못 들은 건가?
잘못 들은 거야.
아니, 제대로 들은 거야.
나 5시에 학원 또 가야 돼요. 지금 갔다가 다시 온 거.
저 3시 반에 가야 돼요.
왜요? 근데 왜 3분 남았는데?
울겠다.
원래 3시예요.
학원 안 가게?
아니, 그게 1시간 반 정도 일찍 가야 돼.
아, 슬라임 볼 있어야 돼. 슬라임 볼.
슬라임 빨라.
해와야겠다. 야, 그리고 니 템창이 아직 그
아흐!
양 소환 spawner 있냐? 양 소환 알?
말을 못해.
그 방금 버렸어.
그걸 왜 버려? 다이아 주고 꺼내 건데.
아, 그래? 다시 주워올게. 죽죽.
바보 아니야 저거?
저건 정당하게 바꾼 거래요. 그러게, 나도 아까 그거 정당하게 바꾼 건데 왜 버렸지?
어떤 거?
바본가 봐. 다시 주스러 가. 어?
야,
블레이즈 소환서다. 아이, 뭐지? Spawner.
소환서래. 와, 마법사 다 됐구만.
아!
아!
일단은 여길 막아줍시다.
야야야야, 다이아 하나 버리고 슬라임 볼 꺼낸다잉.
한 셋 꺼내, 한 셋.
한 셋.
아, 이러면 야생이 아닌데.
아니, 정당한 거래잖아. 다이아야, 다이아.
나중에 자판기 모드를 넣을까?
그러던가.
거기다 이제 제일 좋은 아이템 넣어놓고 이제 다이아 한 개와 바꾸시오.
왜 이렇게 안 캐져? 아하. <laughs> 안 돼. 자, 톡톡톡톡.
야, 모래마, 우리 되게 발전했어.
그래요?
큐드가 모든 걸 다 만들었어. 나한테 알려주지도 않고.
<laughs> 능력자네.
알려주지도 않고.
<laughs> 능력자네.
일단 여기 좌표도 찍어둡시다.
써? 야, 샴스 집에 오면은 놀랄 거 있어, 지금.
근데 아까 그게 어딨지? 아까 그게 어딨지?
뭐예요?
모래마, 너 집 들어와봐.
어, 뭐야 이거?
님들 아까 그거 어딨죠?
뭐야, 집 짓지도 않았네?
뭔 소리야?
집 왜 안 짓고, 뭐야 이건? 우왕,
여기 있다. 찾았다.
우왕,
야, 아카시아 묘목 필요하고 씨앗을 버리자.
우왕. 와, 쓸 것도 없는데 계속 쓰고 있네.
안 돼! 안 돼.
와.
안 돼. 절로 가, 절로 가.
이게 뭐야?
아니야, 엄마.
왜? 쟤 뭔 짓 해?
몰라요. 청소해.
얘가 나 밀었어.
청소해요. 쓸 것도 없어 보이는데. 에이,
아, 너 부름 만들었다는 게 그거냐?
아, 마법 빗자루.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.
님부스 5000? 2000?
같은 소리 하고 있네.
님, 어? 네더하트다. 자, 삽으로.
됐다.
혼자 지옥 갔어요, 설마? 근데, 큐드님, 큐드님. 아이, 때리지 마. 아니, 나 집 안 지어.
때리지마!
나 혼자 나가서 집 짓고 살 거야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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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아니야,
야, 이거
왜 애를 또
나갈
안 보여?
삐뚤어지게 만들어?
거야. 집
아니, 이게
<laughs>
나가.
뭔지 보라고.
집 나갈 거야.
이게 뭔지 보라고!
집 나가야지.
Binding Catalyst Sword.
뭐라는 거야?
뭐라고요?
Binding Catalyst Sword.
어? 그거 만들었어?
어.
아, 그 좀 만드는 거를 내가 만들어야 되는데, 진짜.
맞아. 찍어야지, 영상을.
그러네.
그만 만들라고 했잖아, 내가. <laughs> 아까부터.
이거 문은 또 왜 이래?
실, 뭐야, 실 3개나 있었는데 사라졌어.
문이 왜 이렇게 또 이렇게 블링블링하지?
내가 실을 얼마나 아껴서 썼는데.
블링 블링.
랭빨랭.
아,
네더하트 40개 있다.
근데 있잖아. 이걸 또 샴스한테 알려주려면 이걸 여기다 놓고 이렇게 놔. 그러면 알았어 하고 해야 되는데 또 헷갈릴까봐. 그럼 또 나만 힘들어지겠지?
너만 힘들냐? 나도 힘들지.
하긴 내 말 못 알아들을 너 생각하면.
자,
실 어디냐?
거기 어디 있겠지. 아까 실 봤는데.
실이 사라졌어. 3개나 있었는데.
언제부터 했어요, 근데 이거?
이거?
몰라?
아까.
어?
야, 실이 뭐냐?
아, 돌이 없어. 돌,
뿅.
돌,
뿅.
돌이 없어. 키드님 돌 있어요?
이제 그냥 TP를 해야겠다.
돌 없어. 캐 알아서.
헐. 모래마.
여기 있다.
집 부셔야겠어. 왜?
모래마.
3개.
잠깐만 집으로 아니, 뭐지? 지옥으로 와볼래?
왜요?
잠깐 들어오기만 해봐.
가면 너 죽어. 가면 너 죽어.
아니, 안 죽여.
나 집 나왔는데.
나와.
야, legendary mana potion.
잠깐만요.
아, TP를 할 수가 없어.
야, 여기 legendary mana potion 모래마. 헐, 저도 무시해.
네?
Legendary mana potion.
그건 또 어떻게 만들었대?
기다려봐.
무시했어!
나 지옥,
그게 정제된 빈티움 그거랑 섞어야 되잖아.
나 지옥이야.
어, 오케이. 내가 돌아왔다.
어디요?
니
바로,
야, 뭐야.
뒤에요.
어, 깜짝이야, 씨.
<laughs> 니
<laughs>
야, 모래마, 여기 왜 뚫렸냐?
뒤에요.
여기 네가 뚫은 건가?
내가 돌아왔다.
네.
아, 그래? 난
이거 뭐야, 이거.
왜 일부러 뚫은 거.
또 이 빗자루가 뚫은 줄 알고.
<laughs> 이게 뭐야.
야, legendary mana potion.
이게 한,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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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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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지 혼자 움직여.
맞아, 원래 혼자 움직여. <laughs> 왜 이렇게 기겁을 해?
깜놀.
야, 뒤에.
어.
어! 내가 떨군 아이템 얘네가 없앴어! 부들부들.
우와, 우와.
내가 이거 얼마나 열심히 만든 건데.
그러니까 방금 뭔가 사라진 걸 봤는데. <laughs>
아, 꺼낼 거야. 이건 솔직히 꺼내야 돼.
방금 뭔가 사라진 걸 봤긴 했는데.
아, 열뻗지?
나도 해볼래.
아니, 이거 여기다가 넣어놓지 말라니까?
진짜,
모드 아이템은 여기다 넣으라고.
우와, 신기하다. 오,
오.
겁나 신기하다.
요거랑.
이제는 땅에 아이템을 떨어뜨리지도 못해, 집에.
그러니까 내가 저거 왜 만들었지?
맘대로 떨어뜨리지 못해. 얘네를 죽이면 나오지 않을까?
됐다. 여기 얘들아 청소해.
죽을 수, 어?
됐다.
미안해, 때렸어.
때리,
얘네가 알아서 아이템 청소해. 야, 이거 봐봐.
몰라, 그냥 막 넣어.
야, 여기 모드 아이템 봐봐.
나, 돌 있는 사람.
나 이거 sunstone 이거 구해왔어.
어, 몇 개?
하나.
이씨.
저 용암 속에 있다고.
<laughs>
<laughs>
이씨.
돌 캐러 가야겠다.
여기다가 그걸 좀 만들게요. 야, 이거 우리 이거 필요하냐, Nether wart? 필요한가? 포션 만들 일도 없잖아.
생각해보면.
뭐야, 얘네가 떨어뜨린 아이템을 자동으로 청소해가지고 넣어주는데?
레알?
상자에?
어.
와!
헐.
헐, 개점.
헐.
야,
헐.
이 세계의 발전이다.
없어진 게 아니라 여기로 들어왔어.
헐.
헐, 개점.
헐. 진짜 대박이다.
야, 얘 하나 죽여. 야, 하나 죽여. 하나만 있으면 돼.
그러네. 하나만 있으면 되겠네.
헐, 개점.
죽이면 경험치 나오나? 안 나오려나?
헐, 넣어준대.
와, 신기하다.
오.
<laughs> 장족의 발전이다, 진짜.
아, sunstone ore이구나.
아, 신기하다. 걔 죽이면 뭐 나와요?
벌써 자랐네.
근데 가끔 몇 개 아이템이 사라지는 것 같긴 하다.
이거를,
완전히 다 주지는 않나 보지?
어, 어떻게 할까?
저기 쓰레기통에다 버려야겠다.
천장 덮어야 되는데.
얘 어디가?
천장을.
소울 샌드는 떨어지지 않지.
야! 야! 나 오른쪽 거 봤어.
왜?
에?
왜?
방금 빗자루가 지발로 저기 걸어 들어갔어.
어?
<laughs> 야,
레알?
잠깐만.
야, 잠깐만.
구해야 돼.
잠깐만, 뭐 해야 돼?
구해야 돼.
내가 이거 안 돼.
어딜 들어가?
이거 힘들게 만들었다고. 여기 있어, 얘.
어디?
얘.
어, 여기 있다.
들어가.
들어가, 들어가,
얘네 어딨나요?
안 들어가.
들어가. 됐다, 됐다. 나 강해졌다.
됐다, 됐다. 됐다, 들어가. 아, 다시 나왔어. 뭐야, 다시 들어갔어.
뭐야? 아, 니네 지옥에 있니?
어, 이거 어떻게?
죽어, 그냥. <laughs>
하나 소환해, 그럼.
아니, 있어봤자 힘들어. 죽여, 그냥.
뭐 나와요?
뭐 나온지 몰라. 내가 청소한 netherrack. 제가 청소한 netherrack.
뭐야. <laughs> 아, 배고프다.
나도.
진짜로? 아니면 마크가?
진짜로.
마크에서.
난 진짜로.
Peaceful인데?
응? 난 두 칸 달아있는데?
저 치움에서 달았나 보다.
샴스님, 내가 유리로 벽 다 막으면 못 들어오는 거예요?
아니.
사악한 소리 하지 마.
문으로 들어오라고.
여기도 문 하나 만들자.
<laughs> 싫어. 뭐 이거?
어.
헐, 레알?
야, 우리 퓨어 에센스라는 것만 있으면 뭐 하나 만들 수 있거든?
뒷문, 뒷문. 퓨어 에센스?
퓨어 에센스.
여기 돌 두 개 줄게.
이거 갖고 뭐하라. <laughs> 아, 고맙다.
그햄.
아이고.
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.
아, 나 방금 왔어.
<laughs>
미안해, 모르마.
그거 아니야. <laughs> 뭐야, 에, 뭐야.
여길 뚫어.
뚫어?
음. 여기다 문을 달 거야.
뚫어.
아파.
야, 기다려봐. 이쁜 문으로 달아, 이쁜 문.
달아.
어이.
저기다 문 달아줘.
알았어, 이쁜 문으로 달아줄게.
와, 이거 벌써 자랐네. 빨리 자란다.
야, 두 개씩 있으면 되지?
세 개. 저쪽에도 하나 있어서.
Witchwood plank를 하나 더 갖고 와. 하나.
Witchwood plank.
야,
Witchwood를 캐와야 돼, 이거. 하나 부족해, 하나.
정확하네. 딱 하나뿐.
아, 난 금갑바라도 입고 있어야지.
난 갑바 없는데.
됐다.
금갑바 줄까?
아니, <laughs> 필요 없어.
아니, 나와란 건데. 문 네 개.
문 3개.
아니야.
이거 아직 안 자랐어.
방 하나가 더 생겼어.
그러면 그거 갖고 와. Witchwood를 갖고 와.
그게 뭔데?
없어져라.
저거?
하나, 둘, 셋, 넷. 됐어, 꺼냈어.
<laughs>
<laughs>
뭘 웃어.
이게 witchwood는 자라는 환경이 또 다르대.
응.
저 하얀색 물 주변에서만 자란대.
알아.
우리
묘목. 시청자분들이 모르잖아, 이씨.
그래.
그래.
어. 하해.
둘이 계속 이거 언제부터 하고 있었어요?
몰라. 한 1시간 전?
그냥 가마판이네. Witchwood로 해도.
아, 진짜 집도 안 지어놓지?
뭐야 이게.
배려심.
장벽을 지어놨어.
가마판.
사탕수수가 이렇게 많이 필요한가?
됐어, 모래마. 자.
응?
자.
어,
성을 짓네, 성. 오.
됐다. 이 정도면 이제 천장 해야 되니까.
<clears throat>
오,
아, 열지 마봐. 캐야 돼.
곡괭이 이렇게 해요.
아, 사라졌어.
레알?
어, 없어졌어.
아니야, 괜찮아.
왜지?
아니, 나 <laughs> 이걸 꺼내면 안 되지. 문을 꺼내야지.
나무를 꺼내면.
Keystone door.
Keystone door. 곡괭이로 캐도 속도는 똑같아.
그치.
에잉?
됐다.
뭐 하는겨?
응.
뭐하는겨?
만들어야 돼.
뭐야 이거?
설치했는데 안 보여.
하, 만들어야겠네?
나무문 생겼어.
야, 그거 여기다 버려.
<laughs>
Keystone door가 아니라 그냥 안 보이는 나무문이었어.
쫀다.
괜찮아.
어, 깜짝이야.
아, 작작써! <laughs>
아니, 사라졌다고!
만들어, 그럼.
쓱, 쓱, 쓱.
아, 우리 천장 해야 되는데.
자,
일단 우리 집 천장은
아야.
됐어.
아, 이게 마법을 해야 되는데, 이제. 아, 뭐야.
집부터 지어야 돼.
이게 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이제 다음 편에는 좀 공부를 해서 와야겠어.
난 이미 충분히 알지.
너만 알잖아.
혼자 아니야.
그러니까 나만 아니까.
그럼 너만 혼자 하든가.
그래서 조용히 하고 있잖아, 지금.
자, 아스매지카 모드는 앞으로 안 할 예정입니다.
예.
네.
예? 예?
왜? 혼자 한다며.
예?
쩐다.
아니, 그래서 조용히 있다고, 지금.
어? 방금 여기 뭔가 있었는데.
핫!
일단은 <clears throat> 제 학업상 문제로 여기서 끊어야 될 것 같아요, 이번 화는.
모래맨
아,
학업상.
들어오자마자.
학업상.
그래, 나는 그냥 건축업자지 난.
그래. 그렇지. 너는 건축업자지.
미안해. 서버는 열어놓고 갈까?
어.
헐.
그러면 아주 발전되어 있을 거야.
할 수 있어요?
너 없이 아주 <laughs> 발전되어 있을 거야.
님 열어놓고 가면
응.
전기세.
무슨 학교 하나가 지어져 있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응. 진짜,
그러면 학교를 하나 바라며 진짜 해볼까?
진짜, 진짜 마법 학교.
나 이거 안 해봤는데 여지껏 막 하면서.
진짜 마법 학교 하나 지어져 있다, 진짜로.
<laughs> 아, 이걸 어떡하지?
맞아.
해볼까 말까?
이건 별땅이야, 이건.
자, 그러면은 녹화는 여기서 마치고, 애들이 일단 서버는 열어놓고 갈게요. 자, 해봅시다. 이거 한번 해봅시다. 네, 이상 샴스였고요. 아스매지카 2 2일차 모드, 아니 뭐지, 아스매지카 모드 2일차. 조쿠댓 뿅.
쪼꼬대, 쪼꼬대. 결국 본인은 바라기만 하겠다는 거.
안돼.
일은 안 하겠다는 거.
쩐다.
난 공부하고 올게.
어, 공부하고 와.